안녕하세요. 어, 이천십구 년 오월, 유월 이일 어, 워시프렌즈 셀프빨래방 의정부 금오동점입니다. 좀 전에 스팀 청소도 끝냈고요. 오늘 제가 시간이 너무 촉박해가지고 참 죄송하지만 이제 고압 세척까지는 도저히 못하고 고압 세척을 이제 통세척으로 이렇게 돌려놓고 그 다음에 그 다른 청소를 마무리하고 급히 가야 할 때가 있어서 어, 저도 이게 삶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경조사라든가 여러 가지 좀 일들이 있으면은 아, 참 가끔씩은 매일 청소를 정말 하는데 그냥 어쩌다 한 번씩 뭐 예를 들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이제 청소 못하는 날이 생깁니다. 그래도 이제 웬만하면은 전날에 이제 밤에 어, 라도 이제 세척을 해놓고 정말 최대한 이제 정말 매일매일 삼백육십오 일 청소하려고 노력하고 있고, 정말 청소 못하는 날이 한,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때도 이제 어떻게든 이렇게 임시로라도 청소하고 있습니다. 일단 스팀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무엇보다 스팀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이렇게 이제 고압 세척보다는 또 못하겠지만 대신에 많은 물로 또 헹굼을 해주는 이런 통세척으로, 어, 또 이렇게 대처해서 어떻게든 우리 고객님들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 고압 세척을 못하게 된 부분 참 죄송하고요. 어, 어떻게 이렇게라도 노력하는 <laughs> 모습으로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또 이거 돌리는 동안에 다른 청소를 또 하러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